걷기만 해도 종아리 안쪽이 당긴다면 이곳을 10초 눌러보세요. 스트레칭도 해보고 파스도 붙여봤는데 종아리 안쪽이 계속 당겨요. 40대 직장인분이 최근 진료실에서 하신 말입니다. 앉아있다 일어나면 종아리 안쪽이 단단하게 잡아당기고 걷기 시작하면 불편함이 점점 심해진다고 하시더군요. 이런 증상은 단순 근육 뭉침보다 종아리 안쪽 근막층에 생긴 염증이 원인일 때가 많습니다. 종아리는 체중이 집중되는 부위라 조금만 반복 자극이 쌓여도 IL-6 같은 염증 물질이 쉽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뻣뻣함, 당김, 열감이 함께 나타나는 것이죠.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셀프 관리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정강이뼈 안쪽 모서리를 따라 위로 올라가다 보면 눌렀을 때 유난히 시원하게 아픈 지점이 있습니다. 그곳을 10초 정도 지그시 눌러보세요. 종아리 안쪽 근막과 연결된 포인트라 눌렀을 때 당기던 느낌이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는 오래 유지되지 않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근육 속 깊이 남아있는 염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근막 속 염증을 함께 관리해야 통증이 오래가지 않는다고 항상 설명합니다. 여기에 제가 꼭 권해드리는 마무리 방법이 있습니다. 원래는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환자 관리에 쓰이던 포뮬러였는데 최근 약국과 온라인에서 일반인들에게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프레이에는 근육 이완을 돕는 고농축 마그네슘과 염증을 진정시키는 커큐포스 커큐민 MSM 복합 성분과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근막층까지 빠르게 스며들어 당김 뻣뻣함 열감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종아리 안쪽 라인을 따라 스프레이를 두세 번 분사하고 아까 눌렀던 부위를 중심으로 가볍게 흡수시키면 됩니다. 실제 환자분들도 아침 첫걸음의 당김이 많이 줄었다, 걷는 느낌이 훨씬 부드러워졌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 10초 눌러주기와 리프젠 루틴을 함께 해보세요. 꾸준함이 종아리 안쪽 통증을 회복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관절 통증 관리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